수촌뚜. 수촌뚜.
네네. 네, 맞아요. 겁을 너무 많이 먹고 있어서.
정밀검사하러 가자, 수촌뚜.
아마 선생님이 20분쯤 후에 전화 다시 주신대요.
검사 잘 받을 수 있지.
네.
수촌뚜, 수촌뚜.
네. 네. 시간
수촌뚜.
네.
집에 가자, 수촌아. 집에 가서 쉬자. 수촌뚜. 안녕하세요, 이웃집아재입니다. 오늘 수촌이랑 병원 다녀왔어요. 병원에서 신경검사까지 다 했어요. 했는데 제가 수촌이 발목, 손목과 팔꿈치까지만 생각을 하고 병원을 갔는데 수촌이는 어깨 쪽부터 문제가 있더라고요. 어깨 쪽 관절부터 팔꿈치 관절, 손목 관절 다 관절염이 심한 상태고요. 그래서 어깨 쪽은 탈골이 돼서 가골까지 형성이 돼서 굳어있는 상태입니다. 신경은 전부 지금 아예 죽어있고요. 신경이 죽어있기 때문에 절단 수술 외에는 의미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깨 쪽부터 절단을 해야지 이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 없다고 하네요. 그 다음 이제 송곳니 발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좋은 소식은 전해드릴 게 없네요. 그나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오늘 혈액 검사까지 싹 했는데요. 혈액 검사 결과 복막염 의심됐었잖아요. 근데 복막염 수치가 다 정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혈액 검사 결과는 좋다는 거. 그냥 살 수는 당분간은 그냥 살 수 있는데 점점 염증이 조금씩 진행되면 통증이 심해지고 염증이 전이가 될 수 있다. 염증의 범위가 넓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지금 수촌이가 지금 사용 못하는 다리 하나가 달려있는 거잖아요. 그 무게를 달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척추에 뒤틀림도 있을 거고 이 어깨 쪽에 뒤틀림도 있을 거고 이게 계속되면은 나중에 이제 그쪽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절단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가벼워지고 활동량이 좀 늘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수촌이가 바로 절단 수술을 하는 게 아니고요. 어깨 쪽 관절이니까 관절이라면 팔 쪽이 아니고 어깨 쪽, 몸 쪽 뼈부터 이제 절단을 해야 된다는 거니까 좀 큰 수술이 될 것 같아서 걱정도 되고요. 그 시기를 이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휴, 고생했다 오늘.